시작할게요. 샬롬, 샬롬. 아, 히브리어로 본 실존신학. 자, 이 살아있다는 것, 지금 있는 것, 여호와, 지금 존재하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예쉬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쉬. 예쉬, 이거 명사인데 존재라는 뜻이에요. 존재. 성경의 존재라는 것을 쭉 봤는데 신명기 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볼게요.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네게 말하기를 네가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좇아 섬기자 하며 이적과 기사가 그 말대로 이룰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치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여부가 뭐냐면 있는지 없는지, 예시 and 로, 있는지 없는지를 알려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라. 그러니까 이단이나 아니면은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이 와가지고 야, 병 고치고 대단해, 한번 가자 가자 그래. 그게 시험이라는 거야. 무슨 시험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하나님께서 시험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실존. 여기서 보면 여부, 이 문장 중에서 여부, 여부 할 때 이 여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거. 존재하는지 아닌지. 뭐가요? 여호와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신을 섬기는 자 아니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둘 중에 하나예요. 실존이 그거예요. 실존. 실존적인지 살피시는, 오늘이 실존적인지 살피시는 거예요. 야, 너 살아있다고? 실존적인 게 한번 살펴, 살펴볼게. 실존적인지 살펴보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 시험하는 게 몇 가지가 있다고요. 저 실존하는 게 뭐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 영생, 뭐 육의 몸과 신령한 몸. 그리고 실존의 조건은 평강과 충성이라고 배웠어요. 평안과 충성. 예? 실존하는 사람은 평안, 샬롬과 충성, 내야만 있어야 된다고요. 충성이. 그리고 실존하는 증거가 각자 은사가 있다고 배웠어요. 은사. 각자 은사. 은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게 실존하는 증거예요. 그리고, 그리고선 하나님이 그래? 너 은사도 받았고, 너 뭐 여호와 하나님도 있다고, 영생도 있다고 믿고 실존적으로 하고, 너 평강과 충성도 있다고 조건도 네가 아는데 진짜로 네가 실존적이야? 실존적인지 아닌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 네가 우상을 섬기냐 나를 사랑하느냐, 이런 식으로 순간순간 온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방신, 다른 신이라는 게 뭐냐면, 다른 신이라는 것은 아하레이라고 그래요. 아하레이, 아하레이, 아레 엘로힘 그래요. 뒤에 생긴 엘로힘이야. 뒤에 생긴, 후에 생긴 엘로힘은 뭡니까?
사람이 나중에 만든 신이란 얘기를 해요. 사람이 만든, 아래, 후에 만든 신들이에요. 사람들이. 신은 없어요, 하나님밖에. 그래, 무슨 뭐, 무슨 신장이 있고, 예지, 그게 사람들이 그냥 만들어, 저기, 저기, 힌두교의 신들이지, 그거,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수십만, 수백만. 응? 쓸데없이. 쥐도 섬겨, 쥐도 그냥. 그냥 우유 먹고 더럽고, 그냥. 아, 그게 뭐예요? 그러면 안 되죠. 미개에서를 가지고서. 정말 정말 힘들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 십자가에 몸, 몸 되게 못 박히기까지 다 하고, 예수 믿는 사람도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살잖아요. 힘들게 살지만 웃으며 살잖아. 그쵸? 음. 자, 그래서 다른 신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그런 가짜 신들인데, 특히 성경에서 다른 신은 누구냐, 누구예요? 다른 신들은 주로 바알의 바알. 바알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생산신이야. 생산이라는 건 돈이라는 얘기지. 돈, 곡식. 바알의 부인이 아스타롯이야. 비노스. 그것은 뭐는 사랑, 사랑, 또 이 사랑과 그 애 낳는 것, 자식들. 이게 아스타롯. 그 다음 아세라 신이 있어요. 그럼 누구냐면 바알의 엄마야. 바알의 엄마는 행복. 그 맨날 우리가 추구하는 게 행복하고 돈이고 자식이고 이런 거에 매달리는데 사실은 그런 것은 열매예요. 열매야. 열심히 살다 보면 열리는 거지. 그것을, 그것을 추구로, 그게 목적으로 추구하니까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게 우상으로 돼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열매를 우상으로 하면 안 되고 그건 달리는 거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달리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우상으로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셔요. 자식, 물질도, 그의 건축도 마찬가지예요. 그 처지에 맞게 해야지, 처지에 맞게. <laughs> 안 그래요? 처지에 맞게 해야지. 그게 다른 신을 섬기는가? 어, 정말로, 정말로 네가 실존적이라고? 응? 여호와 하나님의 실존, 영생도 실존. 그리고 너와 너, 너의 후손 대대로 나, 나를 하나님을 믿는 거 실존이라고 배웠고, 충성과 평강이 그런 조건이고, 은사를 받았다는 거, 그런 거, 어? 증거고. 뻔히 다 알면서 그냥 테스트 해볼게. 테스트 해볼게. 다른 신을 섬길래, 나를 섬길래. 그러면서 이적과 기사를 나타나는 대로 슬쩍슬쩍 부르는 때 그때 쫓아가면 하나님한테 혼난다는 얘기. 오늘 문장이.
여러분 어떠, 어떠시겠어요? 그런 일이 비일비재잖아요. 자식, 돈, 건강, 행복. 그게 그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제일 계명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모든 신에 구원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허물어뜨리는 그건 안 돼요. 성경을 건드리면 안 되는데 성경을 자꾸 건드리는 그런, 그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자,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육 절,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열왕기상 육 장, 아니, 팔 장 이십삼 절, 신명기 사 장 삼십구 절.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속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여기저기 나와요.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느니라. 끝났잖아요. 신은 한, 한 분이시죠. 여호와 하나님. 아주 성경이 여기저기 많이 나와. 귀신은요, 이 사람아. 지금 귀신이 성경에 있으니까 있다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는 귀신이라고 얘기를 해야 알아듣는 상황이고 지금은 약도 많고 믿음도 많고 그런데 그래서 귀신 귀신 할래? 사랑하기도 바쁜데 귀신 사탄에 빠질래요? 네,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어, 그런데 매달리면 안 돼요. 귀신에. 귀신 있고 귀, 귀신 자꾸 뭐라 믿음으로 이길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리라. 그런 식으로 가야지 귀신한테 살살 필요 뭐 저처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을 가르쳐야 돼. 사랑을 가르쳐도 사랑을 해도 벅차고 부족한 시간인데, 응? 봉사하고. 다른 신을 찾을 때 신명기 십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됐어요. 다른 신을 대할 때 어떻게 되면 찾고 자세히 묻고 보고 살피고 그러라 그랬어요. 진짜 그런지. 자, 그러면은 야, 우리 신이 최고야. 예, 그러면 딱 한 가지 물어보. 저는 뭘 물어보는 줄 알아요? 자기네 신이 최고라 그러면 뭘 물어보는 줄 압니까? 그분이 창조하셨어? <laughs> 그렇게 물어봐요. 너네 신이 모든 걸 창조하셨냐? 아니지? 피조물이셔. <laughs> 이렇게 하고 끝나요. 근데 훌륭하신 분이지, 인격도. 근데 피조물이시다. 창조주는 한 분이시다. 이렇게 강력한 말씀 한 번. 그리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으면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고 위에 있고 아래가 되지 않게 한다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그렇게 했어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항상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해요. 사랑이라는 것은 거짓이 없고 그 다음에 수고가 따르는 것이라고 성경에 나왔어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 거짓이 없어야 되고 수고가 따라요.
하나님 사랑하기가 쉬운 줄 아세요? 수고가 따릅니다. 사랑은 수고가 따라요. 거짓이 없고. 그리고 거기, 여기 어디가 나온다고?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로 십삼 절. 거짓이 없고 수고가 따른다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에 나옵니다. 사랑은. 사랑하는 방법은 면책하되 허물을 덮어준다고 항상 말씀하잖아요. 잠언서에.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뭐예요? 사랑하는 방법 예시예요. 예시. 사랑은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이해 그 이상의 이해가 안 돼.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이 사람은. 그러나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그, 그의 위에예요. 아, 도대체 난 이거 못 먹겠어요. 그러면 이해를 해줘야 돼요. 아, 이 사람은 이거를 못 먹는구나. 저는 돼지고기 절대 못 먹어요. 그러면 못 먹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줘야 돼요. 어, 그렇게. 사랑은 이해를 뛰어넘는 거예요. 근데 자꾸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가 안 돼. 그래가지고 트러블이 자꾸 생기면 기독교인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시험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복을 주, 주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욕심을 부리지 말면은 마침내 복을 주십니다. 자, 오늘 정리합니다. 히브리어로 본 실존신학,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하십니다. 실존적인지. 예? 우리가 평강에 있고 은사도 받고 다 그렇고 다 알아요. 근데 실존적인지 테스트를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테스트해요? 우상을 먼저 섬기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우상이 어떤 거예요? 주로? 돈, 자식, 명예 이런 것들이에요. 그것을, 그것은 열매지, 열매들이지 저절로 이렇게 하다 보면 하는 거지 목적을 두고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셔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수고가 따라요. 거짓말하지 않고. 수고가 따릅니다. 그래서 교회도 열심히 다녀야 되고 성경책도 반드시 들고 다녀야 되고 그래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안 돼요. 자, 우리 오늘 실전에 살면서 정말 한 시간을 살아더라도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우상은 그냥 우상이 아니고 열매 맺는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은 다 누구나 다 그렇게 하면서 행복하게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고 한 달이 되고 나날이 됩시다. 샬롬 샬롬.
샬롬 샬롬.
감사합니다.